선수가 꾸민 아들이 운동장에서 뛰는 모습을 볼 때가 가장 행복한 사람. 행운처럼 찾아온 득점의 순간. 예상하지 못한 불행도 함께 시작됩니다. 렇게 계속 이 현실에서 맞닥뜨린 시한부 인생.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후회 없는 마지막을 보내기로 결심한 순간. 절망뿐이던 그녀의 삶에 살아야 할 이유를 만들어 줄 특별한 선물이 도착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유방암 진단을 받은 여자가 있습니다 한쪽 가슴을 완전히 잃게 될 절망적인 상황에서 여자로서의 삶을 지켜내기 위한 외로운 싸움 현존하는 가장 섹시한 여성으로 선정된 페넬로페 크루즈의 연기 변신으로 더욱 주목받고 있는 작품 내일의 안녕 눈여겨 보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불행은 전혀 예상치 못한 시점에서부터 시작되는데요. 믿을 수없습니 현재 70%의 마마의 투모로우들 치료합니다. 한쪽 가슴을 완전히 절제해야 하는 상황에서도 아들 생각뿐인 마그다. 그가 말하는 것에 차이다 전화 한 통에 위로가 필요한 주인공이 완전히 뒤바뀝니다.

담담하게 시작된 인생 2막 앞으로 더 이상의 눈물은 없으리라 생각하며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는 마그다 기다리그러그러 이도 이모라 한쪽 가슴을 잃고 사랑하는 아내를 잃은 상실의 순간이 지나고 이제 두 사람이 해야 할 일은 함께 행복해지는 것. 인생 최악의 상황에서도 삶을 지켜나가기 위한 불굴의 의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감정이 싹트고 새로운 시작을 함께하는 이들. 안녕하세 다시 떠올리고 싶지 않은 기억. 완치 이후의 삶을 만끽하기도 전. 암 말기 무심한 하늘이 허락한 시간은 고작 6개월. 후회 없는 시간을 보내고 미련 없이 떠나기로 결심한 순간, 뜻밖의 선물이 찾아오는데요. 마냥 기뻐할 수 없는 상황, me con 멈춘 줄 알았던 심장이 더 빠르고 강하게 뜁니다. 다시 한번 삶의 의지를 다지는 마그다 그녀의 내일은 오늘보다 훨씬 더 찬란하게 빛날 겁니다 영화 내일의 안녕이었습니다.